자, 그럼 갑니다. 료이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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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텐카이 무료 쿠쇼. 자! 와, 뭐야! 오, 이 공간에선 나는 신인 것인가? 이게 바로 무량공처다 이 말이야! 나이스! 와, 재밌다. 아, 맛있다. 짠! 김도령 유튜브 안녕. 재밌게 시청해줘. 안녕하세요, 김도령입니다. 자, 오늘은 드디어 이 크리스마스 트리 보상을 이제 퀀텀 아레나라는 스킬을 받아서 사용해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현재 서버를 나갔다 들어오면은 이게 능력이 사라질 수도 있대요. 그래가지고 이거는 제가 프로 서버로 이동한 후에 받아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게 진짜 사람들 말이 많아요. 막 진짜 영역전개, 료이키 텐카이, 뭐 진짜 그런 스킬이라고 말이 많은데 저도 한번 봤거든요. 근데 진짜 그 고조 사토루가 쓰는 무량공처 느낌이 딱 나더라고요. 일단 바로 그럼 프로 서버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프로 서버에서 퀀텀 아레나 스킬을 받아줍니다. 근데 이 받은 스킬은 1시간 동안만 쓸 수 있다고 하네요. 제대로 된 스킬은 클랜에 가입하셔가지고 뭐 클랜 상점에서 해야 된다고 하나? 어쨌든 현재 저도 클랜을 딱히 뭐 그렇게 하던 상태가 아니라서 아마 못 얻지 않을까? 그래서 혹시나 막 우리 도라지들 중에 뭐 클랜을 만들었다, 근데 클랜 상점에 이 퀀텀 아레나 살 수 있을 때까지 올렸다, 그러면 저 좀 <clears throat> 부탁드리겠어요. <clears throat> 아, 왼쪽에 뜨네. 59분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. 자, 영역전개 가자. 영역전개. 근데 나한테 공이 왔을 때 사용해야 되는 건가? 아, 능력 지금 못 쓰네. 불이 안 들어왔네요. 나한테 공이 와야 되나 보다. 어, 그것도 아닌데? 뭐지? 어떻게 하면 쓸 수 있는 거지? 최소 인원수가 있는 건가? 조건이 뭘까? 조건이. 좋아요. 어? 쓸 수 있나 보다. 인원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저 포함해서 한 일곱, 여섯, 일곱? 아, 한 더 있네? 한 7명, 일곱, 8명 정도 남았을 때 사용할 수 있나 봅니다. 자, 그럼 료이키 텐카이 무료 쿠쇼. 와, 뭐야! 오, 이 공간에선 나는 신인 것인가? 그 신이 설마 병... 어쨌든 쓰긴 썼는데 그 공간이 이렇게 펼쳐지면서 그 안에서 스킬 키를 누르면은 무한대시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파바바박 하고 이동이 가능하네. 오, 신기하다. 오, 일단 굉장히 재밌는 스킬이네요. 아, 빨리 다시 한번 써보고 싶다. 지속시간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번에는 퀀텀 아레나가 쿨 돌자마자 그냥 바로 쓸게요. 지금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7명, 나 포함하면 8명. 한 명만 더 죽으면 쓸 수 있을까? 어, 아니네? 그것도 아닌가? 뭐지? 아깐 어떻게 해서 쓸 수 있었던 걸까? 무슨 조건이 있나? 그냥 게임 어느 정도 지난 후에 쓸 수 있는 건가? 시간이 지난 후에? 인원수의 조건이 아닌 것 같아요. 내가 누군가 한 명을 죽여야 되나?
뭐야? 능력 도는 걸 이해를 못하겠네. 어떻게 도는 거지? 도대체 조건이 뭐야? 아, 누군가를 죽여야 발동이 되네. 아, 오케이, 이해했어, 이해했어, 이해했어. 아까 내가 한 마리 맞았구나. 죽여야 발동이 되는구나. 자, 그럼 갑니다. 료이키 텐카이. 자! 이게 바로 무량공처다 이 말이야! 아, 이게 뭐야? <laughs> 아, 재밌는데? 재밌는데 정신이 없어. 아, 재밌다. 아, 스킬 자체가 그냥 꿀잼이네. 아, 뭔가 딱 퀀텀 아레나 쓰고 이기는 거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말이야. 아, 이거 너무 재밌다. 근데 일단은 발동 조건 알았으니까 느긋하게 해도 될 것 같아요. 1대1에서 딱 써줘야 재밌지. 왜 다 그냥 죽냐? 아, 내가 죽여야 되는데 이거. 나도 죽여야 한다. 안 그럼 아레나 발동 못한다. 근데 무조건 킬해야 된다는 그게 조금 그렇긴 하네. 어? 누가 썼어? 누구야? 영역전개 누구야? 그 이펙트가 보이는데. 아, 쓴 사람이 죽었다. 아, 이게 이렇게 되니까 거리감이 헷갈려. 거리감이 공 날라오는 게. 오, 굉장히 묘하다. 잠깐만, 근데 나 여기에서 킬 하나 못하면은 그거인 거 아니야? 능력 못 쓰고 끝나는 거 아니야? 아, 안 돼! 아, 이제 난 살아갈 희망이 없다. 퀀텀 아레나를 못 쓴다. 안 돼, 내 퀀텀 아레나. 아, 퀀텀 아레나 써야 되는데. 자, 한 명만 죽자. 응, 내가 죽었고. 아, 이게 되게 조바심이 나네. 와, 퀀텀 아레나 이거 약간 양날의 검 같은 느낌이네요. 딱 누군가 죽이지 않으면 능력을 사용 못한다고 생각하니까 계속 이렇게 중앙으로 가가지고 싸우다 죽게 돼. 이런 문제가 있군. 한 명을 죽여야 돼, 죽여야 돼. 어, 뭐야, 나 능력 왜 바뀌어? 뭐야, 이거 버그 있어. 뭐지, 이 능력은? 능력이 랜덤이 됐어요, 능력이. 아니, 랜덤 능력 뭔데 이거? 에헤이, 또 뭐야, 이번 텔레키네시스야? 뭐야, 누구 죽이면 바뀌는데? 이거 뭐지? 오케이, 이번에 섀도우 스텝. 아니 뭐야 이거, 랜덤 능력 뭐야? 능력을 몇 개를 쓰는 거야? 아니 퀀텀 아레나 쓰려다가 고조 사토루가 되려다가 유타가 돼버렸는데? 카피 뭐야, 카피. 자, 가보자 가보자. 자, 퀀텀 아레나. 누군가 한 명을 잡고 쓸 수 있단 말이지. 산타 할아버지 뭐야? 오케이 오케이.
오, 야, 큰일 났네. 아, 요새 친구들은 말이야, 다 잘해가지고 이거 한 명 죽이기가 쉽지가 않아요. 어? 아니, 한 명 죽여야 퀀텀 아레나 쓸 수 있는데 이거 큰일 났다. 이번 판도 퀀텀 아레나 못 쓰는 건가? 안 돼! 산타 할아버지! 다 죽이시면 안 돼요! 오케이! 퀀텀 아레나 쓸 수 있다. 이걸 산타 할아버지한테 써야 된다니 어쩔 수 없지. 간다, 할아버지!
領域展開。
료이키 텐카이 무료 쿠쇼. 나이스! 와, 재밌다. 아, 퀀텀 아레나 맛있다. 이 맛이지. 아, 스킬 이거 그냥 간지인데, 그냥 간지 그 자체인데? 아, 이거 1시간밖에 못 쓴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. 아, 초반에 빨리 죽이고 써야 된단 말이야. 한 명만 잡혀라, 한 명만. 오, 뭐야! 야, 바로 영역전개를? 근데 솔직히 실용성은 그렇게까지 뭐 좋다는 느낌은 없네요. 근데 딱 느낀 거는 진짜 또 누구야? 몇 번째 영역전개야? 뭐야, 연속으로 영역전개 뭐야? 오케이, 끝나면 다음 내 차례다. 딱 육안 딱 껴주고. 응? 뭐지? 나 지금 왜 못 써? 뭐야, 나 왜 못 써? 엥? 아니 잠깐, 저 왜 못 써? 왜 안 써져요? 이럴 수도 있네요? 약간 그 시간이 있는 건가? 시간이 있는 건가요? 이젠 죽여도 안 써져. 그러니까 누군가 죽였을 때 기다렸다 쓰는 거. 아니, 근데 아까 산타 때는 되지 않았나? 아, 얼마 안 됐었나 그게? 어허, 왜 안 되지? 자, 이렇게 치다가 오케이. 다음. 아, 퀀텀 아레나도 못 쓰는데 이거. 아하, 퀀텀 아레나 아깝비. 오, 됐다!
領 域展開。
영역 전개 무량공처.
無料。
이동, 이동, 이동. 아! <laughs> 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말이 많던 영역 전개 스킬 퀀텀 아레나를 한번 써봤는데요. 아, 일단 너무 재밌어요. 너무 재밌고 너무 멋지고 약간 이 한 시간이라는 게 너무 아쉽네. 만약 뽑을 수 있는 스킬이었으면 진짜 뽑았다. 일단 꿀재민 스킬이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빠이빠이.